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 함께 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출애굽기 이십팔 장 육 절부터 십사 절입니다. 그러면 다 함께 읽습니다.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짓되 그것에 어깨받이 둘을 달고 두, 그 두 끝을 이어지게 하고 에봇 위에 매는 띠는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짤지며 호마노 두 개를 가져다가 그 위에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되 그들이 나이대로 여섯 이름을 한 보석에 나머지 여섯 이름은 다른 보석에 새기라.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 도장에 새김같이 너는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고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받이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어서 기념이 되게 할지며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땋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대제사장의 에봇입니다. 이제 대제사장의 옷에 관한 말씀을 한 다음에 이제 에봇에 관한 말씀을 중점적으로 본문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그들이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정교하게 짜서 에봇을 지으라 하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제 성경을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 성막을 만드는데 들었던 그런 모든 재료들 가운데서 들어있지 않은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금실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금실이라고 하는 것은 성전 안의 휘장에도 없습니다. 그리고 성막문 들어가는 입구에도 없습니다. 이제 거기엔 보게 되면 청색, 자색, 홍색 실에다가 가늘게 꼰 베실로 어, 문을, 문에다가 문양을 새기라고 얘기를 하, 하고 있고, 어, 그리고 이제 성막 맨 안쪽에 휘장에다가 천사를 수놓으라는 얘기를 하고 있기는 하지만, 그러나 금색실에 관한 얘기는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금색실에 관한 얘기가 오늘 이 대제사장의 에봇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호와 하나님께서 성막의 어떤 것보다도 더 이스라엘 열두 지파를 귀하게 여겼다는 얘기고, 아론이라고 하는 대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 그만큼 어, 천사보다도 더 귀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의 그 귀한 것이 다른 어떤 것보다 더 소중하다라고 하는 것, 귀하다고 하는 것을 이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봇을 짜는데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만이 아니라 금색 실이 들어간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정교하게 짜라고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정교하게 짜라고 하는 얘기는 그 연구하라고 하는 얘기입니다. 연구하라고 하는 얘기는 사람의 생각과 재주와 또 세상적인 어떤 방법을 통해서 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가 기도하는 가운데 깨닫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 에봇을 지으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제 에봇이라고 하는 것은 앞치마처럼 생긴 것인데, 이제 어깨받이 둘을 달아 그 끝에 이어지게 하라고 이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에봇 위에다가 띠를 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띠를 만들라고 하는 얘기인데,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여 짜라. 여기 이제 띠를 제일 먼저 말씀하고 있습니다. 띠는 이제 허리띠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허리띠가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허리띠가 몸의 중심을 묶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옷이 벗겨지는 거, 바람에 날려가는 거, 또 이렇게 흐트러지는 것을 방지하기 때문에 이 띠에 대해서 제일 먼저 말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 띠도 역시 이제 에봇 짜는 법으로 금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에봇에 정교하게 붙였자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등장하는 것이 호마노 두입니다. 호마노는 이제 보석인데, 이 호마노를 오른쪽 어깨와 왼쪽 어깨에 두 개를 갖춰다가 어, 거기에다가 이름을 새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름을 새기는데 한 보석에는 여섯 지파의 이름, 다른 한 보석에도 여섯 지파의 이름, 이렇게 해서 열두 지파의 이름을 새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어깨라고 하는 것은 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일을 감당할 때 사명감으로 해야 되는데, 모두가 다 내 일이라는 그런 믿음의 자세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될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힘을 합칠 수 있고 하나가 될 수 있고 한 마음이 돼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호마노라고 하는 보석으로 양쪽에 그렇게 두 개를 붙이도록 해서 거기다 이름을 새기도록 한 것은 여호와 하나님 앞에 나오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다 동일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맡겨진 일도 사명 감당하는 것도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허락하신 것도 똑같다. 그래서 똑같이 이제 짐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물론 각자의 능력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을 텐데 여섯씩 여섯씩 붙여놓은 이유는 뭐냐면 서로 이제 합력하라는 것입니다. 힘이 부족한 자를 힘이 있는 자들이 돕고, 힘이 약한 자들은 힘이 강한 자들에게 도움을 받고 또 감사할 줄 알고 은혜를 나누고, 이렇게 해서 열두 지파가 다 이제 함께 짐을 나눠지고 사명감을 서로 감당하고 하나가 돼서 주의 일을 감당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여기서 이제 보석을 새기는 자는 도장의 새김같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그 두 보석에 새겨 금테에 물리도록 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이제 금테에 물리게 된 것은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에봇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도장의 이름을 새김같이, 도장에 보석을 새기는 자가 도장에 새김같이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을 새기라고 하는 것은 지워지지 않도록, 분명하게 드러나도록, 기억되도록, 영원히 기억되도록 그렇게 새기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두 보석을 에봇의 두 어깨 바지에 붙여 이스라엘 아들들의 기념 보석을 삼되 아론이 여호와 앞에서 그들의 이름을 그 두 어깨에 메어서 기념이 되도록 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너는 금으로 테를 만들고 어, 순금으로 노끈처럼 두 사슬을 닦고 그 땋은 사슬을 그 테에 달아서 어, 움직이지 않고 또 견고하게 서 있고 그것이 오래도록 보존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라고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